톱모델 신현지를 직접 본 느낌이 어떠냐?
저는 그래서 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제일 이쁜 줄 알고 살았어요.
천오백 대 일의 여자야. 천오백 대 일의. 아, 안녕하세요. 저는 싱글즈 편집장 김겨울입니다. 어, 오늘은 신현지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싱글즈. 저는 모델 신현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윈터킴 씨, <laughs> 제가 유튜브로 또 봤거든요.
어, 그 윈터킴.
윈터킴.
네, 맞아요. 제가 윈터킴이에요. 어, 아니, 오늘 오기 전에 그 화보 찍은 걸 봤어요.
아,
어, 근데 사진 봤는데 톱모델의 포스가 너무, 예.
아이.
아니, 어떠셨어요, 오늘 화보 촬영?
오늘 이렇게 노스페이스랑 같이 화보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아직 저희는 약간 시즌보다 약간 일찍 찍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약간 더운 감이 없지 않았는데 제가 너무 따뜻한 걸 증명을 했어요.
음.
노스페이스 제품이 너무 좋다.
어.
땀이 한 방울 안 새어나오고 보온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래, 맞아. 기술력이. <laughs>
그런 노스페이스의 성능과 이 탑모델의 <laughs> 이런, 음, 유연함, 뭐랄까 노련함을 믹스해서 화보 촬영을 해봤는데
오, 맞아요. 아니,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음, 너무 내가 언, 언제 커플룩을 입어보겠어.
저희가 오늘 커플룩을 이렇게 맞춰봤어요.
<laughs> 그래서 음.
<laughs> 너무 귀여운 노스페이스 티셔츠를 입고 저희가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실제로 보니까 정말 이게 또 그 편집장에 이게 직관 좀 약간 멘트를 드려야죠.
네.
이게 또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궁금하겠어. 톱모델 신현지를 직접 본 느낌이 어떠냐? 어.
어떠세요? 실물이, 실물이랑 좀 다르죠?
깜짝 놀라요. 아니, 너무 사랑스럽네요.
사진이랑.
그러니까 사진으로 보면, 사진으로 보면 카리스마, 어, 지금 눈, 눈웃음 했어.
음.
<laughs> 심쿵했어, 심쿵했어. 아, 정말 그, 그 산업이 발전하려면 이렇게 아이콘들이 나와주면 산업이 발전하거든요.
음. 와.
관심이 생기고.
네.
근데 사실 신현지 씨가 이런 어떤 아이콘, 특히 이런, 어, 글로벌 톱 브랜드의, 어, 동양인 최초로 이렇게 메인 어떤 스테이지를 장식한 것 자체가 굉장히 모델계에 관심이 되게 쏟아지게 되는 계기가 돼요. 음.
아, 진짜 영광스럽죠. 근데 그렇게 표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한 건데 워낙에 저는 뭐 선배님들이 먼저 많이 닦아놓으신 길도 있고 이러니까 그냥 훨씬 더 그냥 더 기회의 장이 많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또 그렇게 표현해 주시면 저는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아니, 오늘 그래서 오, 오시기 전에 또 이제 인터뷰에 참여하시기 전에 사전 인터뷰를 좀 하셨어요.
네네네.
그 신현지 씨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도스코 뽀가 맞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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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쵸. 저는 그 전까지는 제가 어디 나가서 저 모델이에요 이렇게 말도 못하겠고 뭔가 내놓으라는 무언가가 없으니까.
음. 음.
그리고 어, 그때 이후로 제가 모델 일이 재밌어져서 더 본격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아직 어렵고 아리송했고 이 길이 맞나 이렇게 싶었다면 아, 이 길이 맞구나로 딱 정해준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그 사실은 되게 힘들긴 하잖아요. 이렇게 경쟁도 이 모델계가 굉장히 치열하고, 그리고 현지 씨가 어쨌든 처음에 갈 때는 또 키가 그렇게 막 큰 모델들도 있었을 텐데, 그 나를 믿고 가게 된 어떤 나만의 장점이라고 믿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쵸. 음. 그쵸. 일단 저는 이렇게 뭐랄까요.
음.
깡이 좀 있는 편이었어요.
음.
어렸을 때는 더. <laughs> 지금도 조금 뭐랄까 어디 가서 아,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렸을 때는 더 깡이 있었고 그 항상 그 어머니로부터 자존감을 높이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제가 제일 이쁜 줄 알고 살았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진짜.
근데 제일 이쁜 건 맞는데요?
아니, 근데, 근데 세상 밖에 나와보니까 와, 저렇게 이쁜 사람이 또 있구나 이랬지만 저는 또 어머니의 말씀이 계속 있으니까 아, 자존감이 계속 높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근데 우리가 진짜 특히 신현지 씨 같은 경우는 해외 활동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뭐 힘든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고 이럴 때 진짜 그 어렸을 때 엄마의 그 따뜻한 그런 어떤 응원이나 이런 게 진짜 힘이 되거든요. 음.
진짜 약간 뭐랄까 어디서 타지나 뭐 이렇게 살 때 비빌 언덕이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음, 맞아.
근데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어디 나가서 아무리 뭐 깨지고 뭐 부딪히고 해도 비빌 언덕이 있으면 위로가 좀 많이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나의 삶은 일 육십 퍼센트와 생활 사십 퍼센트로 근데 생각보다 되게 밸런스를 맞추고 있어요.
네.
신현지 씨의 삶이.
아, 원래는 일이 진짜 구십오 퍼센트 이럴 정도로 제 생활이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 업계에.
예.
음.
그 특히나 모델 일은 이렇게 라스트 미닛에 컨펌되는 경우도 많고 이러니까 뭐 계획을 짤 수가 없는 삶이어서 거의 제 삶이 없었는데 이제는 그냥 약간 뭐랄까 너무 일을 쉬지 않고 오면은 저도 중간에 번아웃이란 것도 한번 겪어보고 이러니까 너무 일이 쏟아지는 대로 받아들이면 진짜 내가 쏟아 넘어지겠구나 이렇게 느껴져서 어느 순간 아, 내가 뭔가 체력적이나 멘탈적인 한계에 고갈이 온다 이러면은 약간 쉬어가는 법도 좀 배워서 밸런스를 좀 찾아가야겠다.
음. 쉴 때 뭐 하세요?
쉴 때요?
음.
진짜 하루 날 잡고 하루 왼종일 자는 날도 있고요.
너무 좋죠. 너무 좋아.
네, 그래서 잠만 자요, 내리.
음.
저는 시차가 계속 바뀌다 보니까 그렇게 안 하면은 회복이 조금 안 돼서 그렇게 잔다던가 그냥 저는 강아지들을 키우거든요, 두 마리.
음, 음. 음, 음. 음. 음.
어, 망고랑 순금인데 영어 이름으로 순금이가 골드, 골드망고.
이름이 뭐예요? 아, 여기 망고랑 순금이라구나. 아, 아니 저는 그래서 요즘 나를 가장 행복해하는 것이 망고랑 순금이라서 나는 금을 좋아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강아지군요.
골드망고.
어.
근데 걔네 보면은 피로가 싹 풀리죠, 이제.
음.
너무 이뻐요. 지금도 너무 빨리 보러 가고 싶어요.
음, 어떻게 빨리 인터뷰 해드려야 돼.
네.
그래서 <laughs>
너무, 너무 아른거려요.
다음에는 마-, 순금이랑 망고 데리고 오는 걸로. 그래서 <laughs> 어렸을 때부터 매거진 많이 봤어요.
모델을 시작하고 많이 봤어요.
모델의 입장에서 매거진 볼 때 어떤 느낌이에요?
어, 신인 때는 선배 언니들이 포즈를 어떤 식으로 했나 많이 봤어요. 주로 포즈 공부를 할 때 많이 봤고, 나중에 이제 볼 때는 스타일리스트 실장님도 어떻게 스타일링 하셨지?
음. 음.
뭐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아, 이 포토분 구도 되게 재밌다 이런 것도 많이 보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는 좀 전체적으로 약간 보는 느낌이었다면 옛날에는 포즈를 많이 보는 느낌이었어요. 하나만 딱.
아니 그러면 현지 씨는 어, 가장 힘들 때는 언제였어요? 그래도?
이십 대 초반?
음.
누구나 그러지 않을까요?
음.
불안하고, 어, 저는 그 당시에 외국에 혼자 있었기 때문에 또 외로웠고, 그리고 학교라는 울타리 있을 때부터 갔지만 벗어나서 바로 너무 모르는 세상으로, 사회라는 세, 세계로 뛰어들어서 그런 게 조금, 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랬을 것 같아요. 음.
어, 아까 사전에도 물어보셨지만 뭐 이십 대 초반으로 돌아가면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고생을 너무 할 거다. 근데 그 끝에 너무 달콤한 일들이 주어질 거니까 좀 그거를 왕관을 쓰려는 자가 좀 버텼으면 좋겠다. 너가 왕관을 쓰려면 그거를 좀 버텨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너무 외롭고 힘든 길이었어서.
음. 저는 오늘 현지 씨 보니까 현지 씨는 모델을 계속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어.
아, 근데 요즘 아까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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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니요, 요즘.
멀티테이너를 요구하는 세상에서.
어. 그러면 혹시 다른 것도 뭐 지금 여기 보면 언젠가는 나는 꼭 작사, 작곡을 할 것이다 라고 써 있어요.
근데 이게 저는 언젠가라는 워딩 때문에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음.
조만간이라 그랬으면 뭔가, 아, 난 조만간 뭐 예를 들어서 뭐 예능도 더 많이 해보고 뭔가 연기도 도전해보고 이럴 텐데 언젠가기 때문에 작사 작곡은 진짜 배워, 작곡이란 것도 뭐 뭔가 그 코드도 배우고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언젠가라는 워딩 때문에 먼 미래에 할 수 있는 아이들로 적었어요.
음, 음. 현지 씨가 자꾸 입버릇처럼 마, 나 이거 하고 싶어, 하고 싶어 그러면 되더라고요.
맞아요. 말에는 진짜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내뱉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자꾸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그 얘기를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근데 얘기를 하면 그 뭔가 딱 나왔을 때, 어? 그 신현지 씨 이거 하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 뭐 이런 게 되더라고.
음, 쭉 나열해 볼까요?
응. 응, 지금부터 나열해봐요.
어, 엠씨 해보고 싶습니다.
응. 어, 엠씨, 둘째.
네, 예, 예능, 예능 너무 좋아하고요.
어, 얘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능 일단 너무 좋아하고요. 예, 연기, 네, 들어오면 할 생각 있고요.
연기도 정말 잘할 것 같아요.
네, 많은 감독님들.
어, 어.
어,
멜로야, 뭐 액션이야, 뭐 그것도 하나 또 얘기를
음, 네, 사이코부터 멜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 해요. <laughs> 어, 어. 멜로 눈빛이 있어. 멜로 눈빛이 있어. 이, 이 눈빛 봐. 어쩌면 좋아.
아.
여러분, 저 눈빛이 있어.
그 다음에 갑자기 백종원 선생님 한번 해보고 싶고요.
어? 백종원 선생님 만나보, 만나서 같이 요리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뭐.
<laughs> 그냥 요리 해보고 싶고. 근데 다, 다 나열하라니까 일단.
<laughs> 어, 그러니까 다 나열하니까 일단. 어.
일단 하라고 했으니까.
어, 아니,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나중에 작사, 작곡 그거 꼭, 꼭 해보고 싶고, 작곡가, 작사가 해보고 싶고.
음. 아니, 근데 저도 되게 이렇게 커리어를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확실히 다양한 거를 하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 번 사는 인생이고, 우리가 만약에 죽었을 때 기억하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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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인분이나 막 이런 사람들 아니면은 그냥 살아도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냥 도전해보려고요. 제가 도수코 출신이니까 그냥 출신으로 밀어붙이려고요.
어. 도수, 도수코 진짜 어렵죠.
도전으로.
거기서 살아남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요.
그럼요. 저 천오백 대 일로 서바이벌로 해서.
음. 천오백 대 일의 여자야. 천오백 대 일의. 저희 시그니처 질문입니다. 내 인생을 자서전으로 하면 지금 몇 페이지일까요?
마지막 페이지가 어디죠?
음.
근데 그게?
그러니까 이 질문 너무 신선해요. 이, 이 질문을 한 스타가 없었어요. 음.
마지막 페이지가 없어서 만약에 제가 백 살까지 산다 치면은 스물, 이십팔 페이지인 것 같고, 대신 책이 이 뒷배경만큼 쳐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빼곡히 쓸 말이 너무 많아서.
어. 음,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몇 쪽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쓸 게 많다는 건 그만큼 기억하고 싶은 게 많다는 뜻으로 저는 느껴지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현지 씨가 되게 하루하루를 되게 감사하고 기억하고 싶은 사람 같은 거예요, 너무.
네, 맞아요.
음.
소중하죠.
음.
저 선택받아서 태어났으니까.
음.
<laughs>
아, 너무 오늘 진짜 제가 힐링받고 갑니다. 아, 굉장히 긍정적이어서 너무 좋아요.
와.
오늘 이렇게 편집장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어떠셨는지 <laughs> 제가.
오, 진짜 근데 하이 퀄리티의 진행과 이런 뭔가 되게 준비력에 저는 너무 감동을 받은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 사실.
아. 음.
다음에 또 이렇게 초청해 주시면 또 싱글즈와 함께 또 좋은 기회 있으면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한국에 유일하게 지금 남은 로컬 패션지예요. 혹시 그거 아시지?
아, 그거, 네, 알죠.
어. 그래서 사실 한국에 있는 로컬 패션 뷰티 매거진이 어, 이렇게 현지 씨 같이 훌륭한 모델과 함께 콜라보 작업, 이런 하-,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의미 있는 일이죠. 음.
저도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더군다나 또 노스페이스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와 또 함께 하니까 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노스페이스가 신현지 씨 만나서 힙해졌어요.
아,
<laughs> 어, 정말 그건 알아야 돼.
우리 또 같이 해요.
노스, 아, 그러니까요.
<laughs>
노스페이스가 힙해졌어요. 신현지 씨 만나서. 나 이렇게 커플티도 내가 입어보고. <laughs>
아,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음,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음, 행복하세요, 여러분.
네.
<laughs>
지금까지 편집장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갑자기. 어, 어머, 현지 씨가 저희와 함께 해주는 것 자체가 되게 감사한 일이다.
뭐야? <gasps> 귀한 거를 감사합니다, 싱글즈.
음, 저희, 저희, 으!